건배. 뭔데?
텐트 그 치는 거.
아, 아, 텐트팩, 텐트팩 주워 왔어? 아우, 잘했어, 줘. 아유, 우리, 아유, 살림꾼. 잘했어.
발 안 아파?
이거 필요했어?
아, 이거 필요했어. 아유, 잘했어. <laughs> 지원, 우빈아, 가가지고, 이제, 금 주워 와, 금.
금은 없어.
찾아봐. 금 있나.
반짝반짝하는 거 있어.
반짝반짝 하는 거 있으면 다 가져와.
아빠 얼굴처럼 반짝반짝.
어, <laughs> 아빠 얼굴처럼 반짝반짝.
아빠 얼굴 노래졌어.
알았어. 빨리 가, 빨리 가서 반짝반짝한 거 다 찾아와.
아빠 노래졌어. 아니, 모래는 반짝반짝한 거 그런 거 없어.
알았어.
그냥 있어. 형아 언제 바다에서 별 그려, 별 그려져 있는 조개 하나 찾았어, 동그란 거.
너 지원아, 너 옷 왜 그래?
엄마 진짜지?
그거 주워왔어.
하지. 그거 주워 왔어야지. 옛날에.
지금 말고.
옛날에 있었다. 그럼 그거 바로
얼른 열심히 찾아.
여기 있다.
그건 쓰레기야.
뱀.
<laughs> 쓰레기 여기다 버려.
뱀이래.
뱀이다, 뱀! 야, 멈춰봐, 띠디. 오마지.
세팅 끝.
여기다 놓고 구워도 될 것 같아.
그래. 야, 진짜 이 행락객 모드 오랜만이네. 안녕하십니까, 경차입니다. 어, 지금이 유월 중순이죠. 중순인데, 음, 아, 사람이 많아요. 많고. 여기는 지금 사람이 없는데 저쪽 그 나무 그늘 쪽으로는 사람이 굉장히 많고요. 네, 여기가 어디냐? 무의도입니다. 무의도의 하나개 해수욕장이라는 곳이에요.
근데 여기가 이제 무의다리가 생기면서 지금, 음, 사람들이 이제, 어, 오기가 편해져 가지고 많이들 오시는데, 뭐 행락철이죠, 완전히. 저 비치 쪽, 어, 바다 쪽으로는 사람이, 아, 엄청나게 많습니다. 방가로도 있고요. 뭐 방가로는 어, 사만 원인가 하더라고요. 이게 짚라인도 있습니다. 짚라인. 원래 제가 이렇게 떼약빛 밑에서 바닷가에서 이제 캠핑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기가 지금 모래놀이하고, 어, 저기 물이 빠지면 바닷가 쪽에서, 어, 이제 갯벌 체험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애들 갯벌 체험도 하고 모래놀이도 하고 하려고, 어, 행락객 모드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좋아요. 어, 화장실도 있고요. 개수대는 아니고 손 닦고 하는 것 같은데, 개수대, 생긴 건 개수대처럼 생겼고요. 저쪽 화장실 앞에 개수대인데 개수대가 아니라고 그런 분들이 있어요. 샤워장은 있는데 오픈은 안 한 것 같고요. 뭐 성수기 때는 입장료 천 원, 이천 원을 받고 텐트 자리는 뭐 오천 원씩 받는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현재는 지금은 무료 입장했고요. 텐트도 자리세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식당가들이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간단하게 사서 이렇게 드실 수도 있고, 편안하게 당일치기로 오시는 분들도 괜찮으실 겁니다, 여기는. 자, 이 정도로 하고 저희 가족 재밌게 놀다가 가겠습니다. 우빈아, 우빈아, 재밌어 모래놀이? 우빈아 인사 안 해? 우리 영상 찍으려며.
안녕하세요. 나똥이에요. 똥 불러주세요.
예쁘게 인사해야지, 우빈아. 우빈아 인사해봐. 유빈.
에미. 알거든. 신이나, 신이나, 너무 신이나, 신이나, 너무너무 신이나, 신이나, 신이나. 미국인은 반쪽이야.
다리 뜬냐? 맛있어, 이전?
음. 음.
구워?
오빠 먹어. 나는 괜찮아.
아, 어, 좀 화장한 모습도 좀 보이고 해야지.
나는 고기를 너무, 뭐, 수연도 같이?
그럼.
아, 나 너무
내 거 입으라니까.
지금 가지러 가려고.
추워? 당연히 추운 거지. 나는 당연히 춥지.
엄마, 나 물 좀.
아,
누가 그걸 아직도 극세사를 덮고 자는데 그럼 말도 안.
아직 안 익었네.
음, 난 이때가 맛있어.
어,
김치가 라면에 먹으면 맛있어. 여기도 매지. 음, 느끼함이 가시질 않네.
네. 음.
음.
아유.
나 안 놀아? 얜 당연히 못 믿었겠.
우빈이 왜? 전화 한 번만 줘봐. 또 화났잖아.
아빠 가지 마.
어?
아빠 가지 마. 아빠 밖에서 나.
왜?
아빠 밖에서 나.
왜? 왜 아빠를 때려 또? 우리가 생각했던 건 저거 아니야? 어? 우리가 생각했던 건 저거 아니야? 뭐야 그럼?
그 새총 있잖아. 옛날에 날리면 막 날아가면서 막 그렇게 되는 거.
아, 그거 나중에 사줄게. 우빈아, 여기 사람들 많아. 그만해.
요시 요시 요시.
또 사람들 많은데 자꾸 그럴 거야? 자, 해봐. 말도 해야지. 그거 뭐야, 뿌이야, 뭐야.
오이. 봐봐, 두 개잖아. 하나, 둘.
우빈아, 어디 갈 거야? 어? 말을 해야지.
두 개 잡으러 갈 거야.
영상 찍으려며.
두 개 잡으러 갈 거야.
조개 잡으러 갈 거야?
가자, 빨리.
어, 가자. 출동. 어? 노란 조개 이제 우빈이가 캐야지. 저기 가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어, 가서 캐면 나와. 절로 갈 거야. 가자, 조개 캐러.
아주 푹. 그렇지, 더 팍. 더 푹. 그렇지, 깊게. 깊게.
아빠, 나 하나 못 찾아.
어, 구멍 있는데 팔아봐.
이게 안 나와.
우빈이는 여기 파봐. 여기 구멍. 여기 구멍 있는데. 어.
너무 잘 나오진 않아?
어, 푹.
엄마 파는 거 가르쳐줄게.
어? 어? 이거! 엄마, 이거!
오케이, 이거 봐, 있잖아. 우빈아, 이거 봐.
오케이, 이거 내 개다.
통에 통 갖고 와, 우빈이.
야, 물어, 물어!
우빈이 통 갖고 와봐, 통. 통, 우빈아. 빨빨빨. 빨빨, 떨어진다. 오, 또 들어간다. 나와봐. 이거 봐, 이렇게 들어가잖아. 어디 갔어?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어디 갔어?
무지개다.
여기 있다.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다. 됐다.
오케이. 엄마, 빨리 줘, 그거.
잠깐만, 잠깐만.
근데 왜 한국이 들어갔어?
아니, 깊게 파야 조개가 나와.
아, 걔는 잘 나오는데?
저 안에 들어가면은, 지연아 조금만 파도 아마 나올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래, 가보자, 이제.
가자, 우빈아.
절로 가보자.
우빈이 좋아하는 게.
야, 아. 주세요, 돈.
야, 지연아.
근데 개칼국,
흙을 그렇게 많이 퍼주면 무겁잖아.
근데 개칼국,
좀 이따 정리해.
어, 엄청 많이
우빈이 혼자 여기까지 걸어왔어? 이야. 저거 뭔데?
하얀 거?
어.
아우진 파도. 바다야?
아, 이게 바다야. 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아, 사람 무지하게 많죠. 이거 완전히 지금 휴가철이지 뭐. 어, 날씨도 아주 더워요 지금. 아들, 이전 맛있어?
응.
어. 우빈아, 소시지 먹어봐.
응. 야, 근데 유빈, 넌 먹방 아니야?
뜨거워? 어? 네. 건배, 건배.
근데 이걸 왜 나 하기 싫은데?
어?
나 하기 싫은데?
아이스크림. 아빠랑 아들 둘이랑 먹으니까 건배해야지. 우비 맛있어?
그거 아빠랑 데이트하는 거잖아.
그래, 아빠랑 데이트하는 거에 데이트해야지.
아, 여기 너무 좋다.
이리 와봐, 지원아. 저기 나무 그늘 있잖아.
여기를 이렇게 쭉 가면 우리 집이랑 연결돼 있잖아.
어.
술 남긴 거 아까워서 내가 갖고 왔어.
어, 너 그거 던지면 아빠한테 혼나.
건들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알았어.
저거 뭐야, 저거?
그냥 들고 가는 거야.
저거 유리 건물.
같이 가!
뭐 짓는 거 같아. 화장실 여기 똑같이 생겼긴 했는데 아침에도 봤는데 막 너무 난리 난 거 엄청 더러운 거야.
어.
저쪽 옆 텐트 기지개 있더라고. 예쁘겠다. 사람만 본다.
비주얼 담당 오랜만에 출연하네?
어머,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에.
난 주정뱅이 같아.
저 쿠웨이트 박 좀 찍어주세요.
하고 있어.
쿠웨이트 박. 제 남자친구인데 쿠웨이트 박.
<laughs> 남자친구야?
오!
어, 펜션 있더라고.
결론은 척추의 모든 근육.
저기. 응. 여기 데크로. 일로.
어, 야, 이거 봐.
밑에다 얼굴 넣어봐.
빨리야, 제이야! 그네 자리 두 개야! 어? 그네 자리 두 개라고!
지원아, 천국의 계단 갔다 와야지. 우리 간다?
아, 아, 이거 탈래!
한 번만 타라.
아, 맞다. 예쁘다. 저기 천국의 계단 있다, 천국의 계단. 근데 동굴 같아, 동굴.
우빈아, 갈매기 성대모사 하는 거야?
와, 좋다, 여경이.
그치?
네. 저쪽하고 완전 분위기가 틀.
여기 나왔잖아.
이게 천국의 계단이야? 아, 그래? 이게 천국의 계단이래. 그지? <laughs> 너도 여행 가면 겉, 겉만 핥고 오는구나.
응. 우리는 오래 아니, 아니.
아빠, 우리가 있는 텐트야.
어.
저게 뭐지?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인사해야지.
아저씨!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대답을 해주지.
스피커에 대고 인사할 거. 어, 모자 주워.
아, 응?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유빈이 어디 갔어? 아, 한 번, 한 번.
줄 서.
어.
아빠, 저쪽에 배 두, 두 대나 있어.
아, 배가 있어?
저쪽에 봐봐.
어.
두, 두 대 있어.
야, 저기 큰 배 있다.
큰 배 두 대 있어.
어. 사람들 가까이서 보여? 우비, 지연아?
나도 안 보.
어, 우빈이, 형아 본 다음에.
아, 빨리 봐!
엄청 잘 보여.
아, 이게 비켜.
엄청 잘 보여요.
엄청 잘 보여? 응.
이우진 바바보 바보.
보여? 보여? 우빈아, 보여? 눈 내려야지. 망원경을, 잠깐만, 삼촌. 이렇게 해줄게.
다리를, 아니야, 승근아.
아!
왜, 왜, 왜?
따라하는 거, 진짜 앵무새가 말 따라하는 거야. 엄마,
안녕! 이러면, 안녕!
거기 혼자 올라가면 이놈 아저씨한테 잡혀가.
야, 이 빤스!
레이야.
살살, 살살.
레이야. 삼 점 사. 우리, 우리도 다, 다 뜬다, 그다.
비밀을 이기고 할 거야.
많이 붙였어요. 애들 좀 배고프다 해서 세게 좀 튀었어.
일어나서. 일어나. 됐어, 됐어.
안 뜨겁지?
응.
맛있어?
애들 줘도 되겠다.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어, 지금.
어.
어때, 지원아?
음. 얼른 일어나.
맛이 어때?
Good.
아, 맛있다.
음.
표현을 해봐.
음.
오케이. 재현만 먹어봐.
제이야, 우빈아, 일로 와. 고기 하나씩만 먹고 가.
고기 하나 먹어봐.
방금 먹었는데, 형부?
또 먹어.
좀 이따 먹으면 안 될까?
이리 와.
그럴까?
어, 좀 이따가 해줘.
제이야, 일로 와. 고기 하나 먹고 가.
아, 아니, 아.
이건 물렁뼈 없어서 편하는데?
먹어, 먹어.
음.
우빈이 엄마 무릎에 앉아.
국밥에서 먹던 맛있네.
아, 그 맛이야?
맛있다.
맛있다.
되잖아.
형아 갈 거야, 이제.
아가들, 맛있어? 어?
네.
음, 저 지훈이 왜 밥이 없어?
아직 안 나왔어.
아, 밥이 아직 안 나, 배식이 아직 안 나왔어? <laughs> 기다려, 엄마 가져오네.
먼저 밥 먹은 사람이 게임하는 거야. 아니야.
이야, 배식 왔습니다, 배식.
제이 물 갖고 왔지? 제이 물 갖고 왔지?
먼저 먹는다고 게임하는 거 아니거든?
뒤로 가봐.
우리 엄마는 그렇게 못하게 하거든?
재야, 맛있게 하나 입에 넣어서 먹어봐. 삼촌 보고.
에, 차가운 물을 달라고.
나.
유빈아.
차가운 물.
알았어.
따뜻한 물 말고.
와, 어, 맛이 어때, 재야?
맛있어요.
좀 리액션이 약하잖아. 좀 강하게 해봐.
진짜 맛있어요, 완전.
오케이.
아,
<laughs>
아, 내 그냥, 아, 내 뼈.
아, 또 들어가네. 숙취가 해소가 안 됐었는데.
살이 많이.
애들한테 좋은 게 더 맛있어.
이거 은근히 익히면 되겠네.
음, 아니야, 원래 이런 불에다 이렇게 구는 게 좋아. 집게 좀 하나 줘봐.
하구나.
음, 신선하네. 손질 잘했네. 설이야, 잘 먹을게. 뚱땡아.
에이!
왜? 이쁜 얼굴 좀 해.
에이, 하지 마.
집에 가자 그래, 이제. 유진아, 집에 가자. 어? 다 놀았지? 집에 갈게요 해.
응?
어?
뭐 뒤에.